네, 여러분. <laughs> 이게 뭔가요? <laughs> 아니, 자고 일어났더니 어젯밤 사이에 영상이 하나 떴네요. 뭐야, 이게? 일단, 그래서 빨리 리액션을 찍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, 네, 생생한 리액션을 <laughs> 볼게요. 어떻게 저 이런 거 바로 보는 거 처음이라 떨려요. 어떡해. 뭐야? 뭐가 올라온 거지? <gasps> 프롤로그? 프롤로그 영상이. 헐. 어떡해. 또 다른 스토리인가 보다. 이어지는 스토리인가 보다. 어떡해. 야, 제가 말로만 듣던 화양연화병의 해석 영상들을 보면서 화양연화병에 걸렸는데 또 이런 영상을 풀어주시면 <laughs> 아, 빅히트가 원래 이래요? 원래 예고도 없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나요? <laughs> 새로운 경험이야, 난 진짜. 아, 이 브금 너무 익숙해. <laughs> 제가 지금 시리즈를 정주행하고 있어서 어떻게 이렇게 마침 딱 올라오냐? 하이라이트 릴까지 봤는데 이게 영상 이어지는 거일 거 아니에요. <gasps> 슈가 지금 구해주는 거예요? 정국이가? 왜 원래 내용이 없었던 거잖아. 어머, 미치겠다. 진, RM? 정국인가? 지민인가? <gasps> 뭐야? 여기 그거잖아요. 비가 아버지 찌른 공간. 그리고 가운데 여동생. 근데 왜 여기 제이홉이 왜 있어? <laughs> 뭐예요, 여러분? <laughs> 저 빨리 해석 영상을 기다릴게요. 똑똑한 아미들이여. 해석 영상을 풀어주세요. 진짜 뭘까? 어떡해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
저는 화양연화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. 진짜 빅히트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계속 이어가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, 이게. 대박이야. 브금 아련한 거 봐. 그리고 여기 지민이가 혼잔데 다른 장면에서는 여기서는 단체 씬이네요? 근데 이걸 계속 교차해서 보여주고 있어. 뭔가요? 야, 청초한 거 봐. 야, <laughs> 잠깐만. 노래예요, 이거? 뭐야? 나 준비가 안 되는데? 아, 어떡해. 노래예요, 이거? 아, 빅히트 무슨 일이야? 야. <laughs> 와, 진짜 심쿵인데, 너무? 갑자기 노래를. 야. 아, 컨셉 미쳤다. 저 이런 청량한 컨셉 되게 좋아하는데 이걸 방탄이 해주면은 진짜 저는 죽어요. 아, 너무 이쁘다. 아, 화양연화는 끝나지 않았나 봐요. <laughs> 이거 프롤로그잖아. 와, 뭐지? 다시 영상을 재현했네? 그 프롤로그 영상을. 제 머리로는 안 되겠어요. 해석 영상을. 아, 목소리. 아, 이거 또다시 봐야겠다. 와, 다 흑발을 해놓으셨네, 빅히트가. 저 흑발, 단체 흑발은 처음 아니에요? 저 남준이가 흑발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대박이다. 아, 이쁜 거 봐. 눈동자 보세요. 노래 봐. 정국이 목소리. 너무 예쁘다.
이런 컨셉 진짜 너무 좋아요, 저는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. 노래도 너무 내 스타일이다. 여러분, 뭐예요, 진짜? <laughs> 빅히트 뭐예요? 이렇게 아미의 심장을 진짜 조져버리네요, 진짜. <laughs> 아침부터. 아, 나 왜 잤냐, 어제. 야, 이거 프롤로그잖아, 또. 이 프롤로그 장소잖아요, 그쵸? 이거 태영이가 뛰어내린 곳이잖아요. 제가 지금 정주행하고 있어서 다 기억나거든요? <laughs> 한창 정주행 중이라서. 근데 여기를 다시 왔구나. 다시 왔네. 야, 빅히트 무섭다, 진짜. 헉, 진이 올라간 거예요? 태영이가 안 올라가고? 이번에는? 헉, 진이 왜 거기 있어? 뭐야? 진짜 모르겠다, 이건. 또 진의 캠코더가 나왔네요. 헉, 뭐야, 뭐야, 뭐야. 태영이가 빠졌어. 뭘까? 해석 영상 기다릴게요. <laughs> 저는 해석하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. 뭘까? 아, 뭐예요, 여러분? <laughs> 아, 되게 근데 뭔가 설렌다. 아, 노래 너무 좋아. <laughs> 노래 너무 좋아. 야, 저 이거 만약에 어제 봤으면 잠 못 잤겠네요, 진짜. <laughs> 빅히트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영상을 툭 던지고 예고도 없이. 하, 사랑해요, 진짜. 아, 저 방탄 이번에 만약에 컴백하면은요, 저는 처음이잖아요. 방탄 컴백을 같이 준비하는 그런 건? 항상 저 DNA 때 들어왔으니까 딱 한창 활동 중에 들어왔으니까 컴백은 딱 처음 본단 말이에요. 아, 저 너무 신나요, 진짜. <laughs> 어떡해, 너무 좋아. 아, 어쨌든 해석 영상 <laughs> 빨리. 진짜 어떻게 하이라이트 릴을 딱 보니까 이 영상이 딱 뜨네요. 딱 이어지는 영상이. Euphoria. 와, 너무 좋아.
아, 사랑합니다. <laughs> 뭐야? 뭐야, 저 끝난 줄 알았는데. 뭐예요, 이거? 형, 그게 다예요? 우리한테 숨기는 거 더 있지 않아요? 뭐예요, 이거? <laughs> 뭐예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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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이러고 끝나? 와, 모르겠다. 진짜. 와, 나 끝난 줄 끌라 했는데. 뒤에 대형 떡밥이 있었네요.